아직 이 황량한.
안녕하세요, 훈수TV의 순.
경수.
준영입니다.
저희가 이번에 가져온 제품인데요. 신입 유튜버 분들에게 꼭 필요한 게 뭐죠?
얼굴?
땡.
말빨?
말빨?
네.
땡. 아닙니다. 마이크죠. 저희는 신입 유튜버한테는 마이크가 가장 필요합니다. 저희의 목소리가 잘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제품이죠.
네, 이 제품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보야에서 나온 BYM1이란 제품이고요. 처음에 나올 때부터 가성비가 좋게 유튜버들을 겨냥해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가격대가 어떻게 됐었죠?
한 13,000원 정도 합니다.
네, 13,000원이고요. 네이버에서만 봐도 댓글이 470개가 달려있고 4.7점의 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
5점 만점이죠?
네, 5점 만점이죠.
<laughs> 5점 만점이죠.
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
그쵸. 10점 만점인 줄 깜짝 놀랐네요. 네네.
뭐 쓰레기 들고 왔어?
<laughs> 아, 그렇죠, 그렇죠.
저희는 그런 제품 쓰지 않습니다. 네. 저희가 한번 써보면서 정말 어떤 제품인지 솔직한 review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품을 보시면 여기 정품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 제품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네.
뜯어볼까요, 이제? 이게 유튜버용이기 때문에 음질이 가장 좋아야 되고, 아무래도 신입 유튜버 분들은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잖아요.
오. 근데
휴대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제품.
가죽이 근데 느낌이 있어.
오! 좀 깐지가 나는데요?
비싸 보여.
우와!
오, 좋은데?
그치? 가죽 재질 좀 좋지.
야, 이게 한 12,000원 하겠는데?
<laughs> 그니까 마이크가 2,000원이고 이게 12,000원 아니야?
진짜 13,000원짜리인데 이 정도 포장이면 매우 만족하는데.
그리고 뭐 실리카겔도 들어있어. 뭐 상할까봐.
오, 마이크
오.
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네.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. 여러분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어요.
한번 저희가 설치를 한번 해보고 마이크 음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
잘 들리나요? 아까랑 다른가?
근데 저희는 지금 알 수가 없어요.
그래. 이따 녹음본을 다시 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겠어요?
이게 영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.
check! Check! 잘 들리는지 모르겠는데. 하지마. 장난하지마.
<laughs> 잘 들릴 것 같은데. 그러면 마이크 꼽은 김에 준영 씨 한번 노래 한번 들려주시겠어요? 또 이 친구가 노래 하나 잘하거든요.
이적의 나침반 한 소절만 간단하게 불러볼게요.
<clears throat> 나침반 시작.
아직 이 황량한.
잘하긴 잘하네.
잘하긴 잘하는데 <laughs> 이 마이크 때문에 그런 거야. 씨, 죽겠네 이거.
편집 가능한가요? 되게 뻘쭘한 거 알아요 지금?
에이, 원래 다 그런 거죠. 그러면은 저희가 이거를 근데 확인해 볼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영상을 끝나고 나서 한번, 저희가 지금 방금 영상을 잠깐 중단하고 한번 목소리를 들어봤거든요. 근데 되게 좋네요. 상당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고 13,000원의 값어치를 하고도 남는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선이 일단 엄청 길다는 장점이 있어요. 5m나 돼가지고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 장소랑 저희 여기 있는 마이크가 있는 장소가 꽤 멀거든요. 근데 저희는 안 될 것 같아 생각을 했었는데 5m가 돼서 충분히 지금도 길이가 남아요, 선이.
맞아.
네.
delay도 거의 없고.
그쵸, 그쵸.
그래서 저희는 이제 촬영마다 이 마이크를 꽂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우리 이거 이름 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무슨 이름?
Check check.
Check check?
책
<laughs>
Check check 할까?
갖고 왔어? 책 갖고 왔어?
한번 제가 아까 다시 보여줘봐.
Check check!
<laughs> 이거 다시 봐도 웃긴데 이거는?
<laughs> 이거 다시 들어도 웃긴데 이거는? <laughs> 그러면은 저희는 이상으로 review를 마치고, 평점은 몇 점으로 드리시죠?
평점?
10점 만점입니다. 저희는
평점은 10점 만점에 8.5점 드리겠습니다.
8.5점.
네, 괜찮네요.
오, 그냥 끝입니까 그거는?
별다른 평가가 필요할 것 같지 않아요. 네.
하긴 이거는 성능 가성비까지 해서
네.
저는 9점이요.
9점. 상당히 점수가 후한 편인 것 같은데요?
일단 그렇죠.
그렇죠.
근데 나름 또 객관적인 점수입니다.
아, 그래요?
이제 천천히 보여드리죠.
왜냐면 본인을 알리게 된 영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생명의 은인 아니에요 혹시?
그쵸. 그쵸, 그쵸.
네, 협찬 들어올 수도 있어요.
<laughs> 진짜 이 정도로 재미를 줬으면은 충분히 가능하죠.
<laughs> 네.
저는 일단 10점 주겠습니다. 전 처음으로 이렇게 점수 높게 준 건 처음인데, 이 마이크를 제가 많이 써본 적도 없긴 한데 별로 잡음이 많이 안 들리는 것 같고 가격도 딱 가성비에 알맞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 제품 많이 써서 유튜브 촬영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오.
이상으로 저희는 제품 review를 마치겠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
안녕히 계세요.